야, 씨. 들어갔어 다시.
네.
와, 진짜 우리의 의지.
이 정도 의, 이 정도 의지도 아닙니다.
응. 아, 그러냐?
<laughs>
응.
끈기. 어, 됐다.
됐다? 됐다?
제가 방금 이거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다시 왔습니다.
아, 저 이번에도 라이브 끊어지면 이제 안 할 거야.
<laughs>
저희가 여기가 확실히 인터넷이 좀 안 좋아서 그래요. 저희가
영국 인터넷 안 좋아요.
예, 그리고 음, 저희가 와이파이가 아니라 저희가 지금 cellular를 계속 해서 쓰고 있는데,
밖에 나가도 안 터지는 데도 있습니다. 이거를 폰을 안, 안, 안 꺼지게 해놔야겠다.
아, 아까, 아까 들어오신 분들 지금 다 나갔어. 어쩔 수 없지.
그니까 오토 언락을 없애버려야겠다.
그러면 우리 사전 질문 받은 거 그거 하고 마무리합시다.
네.
하다가 혹시나 또 미치겠님을 비롯한 혹시나 들어오시면, 들어오시면 답변을 드리고.
미치겠네. 네.
여기 있다. 선더랜드 대학 약대 과정을 알아보고 싶습니다. 파운데이션부터 입학, 아, 파운데이션부터 제가 입학이 가능한지 전체적인 등록금과 pre-reg 과정이 보장되는지 알고 싶습니다.
Pre-reg는 보장이 되고요. 그러니까 뭐 보, 보장이라 어 보장이 된다.
자, 이게 보장이 안 되지만 백 퍼센트 보장이 된다.
<laughs> 그러니까 보장을 그, 그 사람들이 이제 대학교에서 해주는 건 아니지만
음, 음. 음. 기본적으로 pre-reg가 약세, 약대생들보다 많아, 자리가.
어 맞아.
네, 그런 거죠. 그리고 약, 선더랜드 약대는 파운데이, 선더랜드 약 파운데이션의 입학 기준은 사실은 고등학교 이 학년만 맞춰도 올 수 있는데 그 경우에는 내신 사 등급, 고등학교 삼 학년 맞췄으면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내신이 육 등급, 혹은 수능 육 등급, 혹은 검정고시도 아마 받아줄 거예요. 칠십 퍼센트, 칠십 점 이렇게 해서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아, 그리고 전체적인 등록금. 등록금은 올랐어.
지금 올라서 근데 매년 오른다고 하던데.
올라서, 그러니까 파운데 매년 오르지.
응.
파운데이션 학비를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파운데이션이 아마 삼천만 원 조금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파운데이션하고 어, 기숙사비하고 그리고 용돈, 생활비 포함하면 파운데이션 할 때는 적게 쓰면 오천, 많이 쓰면 오천오백 정도. 너는 그보다 좀 덜 썼을 거야. 그때 좀 더 쌌으니까.
응.
그리고 본과를 들어오면 본과가 현재 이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천육백 원 환율로 학비가. 거기 기숙사비, 지금 살고 있는 기숙사비 얼마야? 일 년에 혹시 기억나?
한 달에 그냥 딱 백만 원 이 정도 생각하면 그냥 풀마 풀마.
그럼 구백만 원이네. 그럼 여기 구 개월 계약을 하니까 구백만 원이고, 그렇게 두 개 따지면은 이천오백만 원, 삼천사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 달에 뭐 용돈 얼마 쓸까? 백만 원? 아, 너무 많이 쓰는데. 예, 그래서 오천만 원 안쪽으로 일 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더랜드 약대 좋아요. 진짜 꼭 오셨으면 좋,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내신에 관해서 더욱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선더랜드와 드몽포트 약대 모두 고삼 내신 성적이 육 등급이면 입학이 가능할까요? 예, 가능합니다. 대신에 성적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신이 일반고일 수도 있고 뭐 특성화 고등학교일 수도 있고 그걸 안 적어주셔서 그래서 어, 네, 저도 아쉽습니다. 끊겨가지고 김선 시장님 아쉬워요. 제가 지금 그래도 우리 소정이가 계속 같이 해주자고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데이터도 소정이 데이터 쓰고 있는 겁니다. 일 학년 생활이 어떠세요?
일 학년 생활.
어땠나요가 맞는 거지 사실은.
어, 저는 지금 이 학년이고 일 학년 생활 또 미화돼가지고 할만했어요. <laughs> 근데 힘듭니다.
미화, 미화시키지 말고 얘기하라고.
힘듭니다. 힘들고 힘들, 힘이 안 들 수는 없어요. 왜냐면 영어를 잘하는 여기 학교, 여기 사람 애들도 힘들어하기 때문에 힘든 거는 이제 없어지진 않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
응. 할 수 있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여기 오기 전에 우리가 나 여기 온다고 너 만나자고 했을 때 네가 그랬잖아. 이 악물고 각오할 생각으로 오라고. 저는 그런 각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단호한 각오. 그런 거 없이 오는 건 안 돼요.
맞아.
음, 약대 파운데이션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과 고등학교라서 과학 성적이 일 학년밖에 없는데 지원이 가능한 학교들이 있나요? 그럼 있지요. 당연히. 여기 썬더랜드도 그렇고.
아, 아.
대신 음, 문과 고등학교 여기도 그러니까 문, 영국은 문이과 구분이 없어요. 그래서 문이과 구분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약대 파운데이션은 다 되고요. 대신에
그 대신 과학 공부를 하세요.
어 그래서 그렇지.
지금부터.
그래서 소정이가 말한 것처럼 여기서 사-, 파운데이션 때 태-, 범위가 생투 화투까지이기 때문에 문과생들은 그냥 맨땅에 헤딩하면 진짜 어려울 수도 있다.
어.
따라서 미리 공부를 하는 게 좋다.
그리고 특히 화학은 제가 대학교 때 배웠던 내용들도 나왔기 때문에 유기화학 이런 거는
음. 아, 유기화학. 다들 어려워요, 유기화학은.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약대 파운데이션 하시면 오시기 전에 사전 준비 과정을 하고, 우리 소정이가
제가, 제가 당, 어, 가르쳐 드릴게요.
약대는 우리 소정, 소정님께서 지금 튜터를 계속 하고 계시고, 우리가 지금 올해가 이 년 차였잖아. 작년에도 했었고, 사실 그전에는 다른 학생이 했었고.
음, 그쵸.
근데 자, 올해 했을 때가 더 분위기가 좋았다고 그랬잖아. 학생들 질문도 많아졌고.
음, 맞아요. 질문을 많이 해주셔야
어, 미친개님 컴백 다시 왔습니다. 아유, 잘 오셨습니다.
<laughs>
우리 미친개님 잠이 없으시네요. 잘 오셨어요?
내적 친밀감 상승.
그러게 말이야.
과제나 난이도가 한국 대학 대비 어떠신지?
그러네. 자기 한국대학도 다녀봤잖아.
어, 그쵸. 한국,
미워하지 말아라.
제가 진짜 이런 거 약간 힘든 거를 빨리 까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근데 한국 대학 때는 저는 거의 시험밖에 없었어가지고. 근데 저는 그 에세이, 아무래도 한국어로도 에세이를 잘 못 쓰는데 에세이가 근데 애초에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제 기억으로는 그때 당시에 그냥 거의 시험이었고 대비 어렵죠.
어려워요.
<laughs> 어, 한국, 한국, 왜냐면 나, 우리는 한국인이니까.
어. 제 질문 묻혔나요? 아, 죄송해요. 어떤 질문인지 다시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에 지금 계속 라이브를 새로 따서 하는 거라서 전에 주신 채팅 질문이 안 보여요. 저희가 볼 수가 없어요.
음, 지금 여기 시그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음, 그러게. 아, 그래서 우리 미친개님은 아, 근데 진짜 아이디 너무 좋네요. 음. 어쨌든 소정이랑 아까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지만 과제는 정말 많다. 난이도
그러니까 이게 일, 한국 대학교랑 완전 차이가 나는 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험 기간이라는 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일 년 내내 그냥 뭐가 나와요. 어, 에세이 나오고 뭐 저기 시험 치는 거 해야 되고 또 OSCE라고 어, 그 스터디 뭐라 해야 되지?
계속 시험. 아, 어떻게.
그냥 가짜 환자가 있는데 그 사람을 환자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약간 롤 플레이 하는 게 시험이에요. 이제 그것도 있고 어쨌든 그냥 뭐 크리스마스 브레이크다 쉬어라 하지만 그 크리스마스 브레이크가 끝나고 시험을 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놀 수가 없어요.
어, 크리스마스 방학 때 다른 과 애들은 다 노는데 너희들은 공부하고 시험 볼 준비해라 이런 거죠.
네, 왜냐면 다른 과 애들은 시험을 안 치고 에세이 제출로 거의 다 대신하기 때문에 그냥 어디 놀러 가서 에세이를 써도 돼요.
음. 음.
그리고 에세이 같은 경우에는 어, 최종 제출하기 전에 튜터가 한 번은 봐주기 때문에 그걸로 막 사십, 그 커트레이트 사십 점이거든요.
음.
사십 퍼센트? 근데 그거를 못 넘기가 되게 힘든데 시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 그때 이제 준비를 좀 제대로 못해서 사십 점을 못 받, 못, 못 받았다.
사십 퍼센트를 못 받았다.
그러면은 resit이고 resit을 또 통과 못하면 어, 재시험 통과 못하면 그냥 다시 일 년 해야 돼요.
Resit은 뭐냐면 재시험. 일 학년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는 또 부담감도 있고 OSCE 같은 경우에도 내가 순간 머리가 하얘져서 해야 되는 말, 뭐 무조건 해야 되는 말을 아, 못 물어봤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너 어떤 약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니? 그걸 중요하잖아요.
그쵸.
약사로서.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이제 머리가 막 정리가 안 돼가지고 너무 또 긴장돼가지고
막 다른 거 할 말 생각하다가 제일 먼저 그 말을 해야 되는데 안 하고 넘어가.
어, 말, 어, 만약에 예를 들면 내가 너무 긴장해서 이 사람 이름이랑 나이를 안 물어봤어. 약간 이런 거에서 나도 모르게 탈락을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음, 음.
그쵸.
예, 긴장감이 심하겠네.
그런 그, 음, 맞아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는 분이 오시면 참 좋습니다.
맞아. 자, 약대 내 한국인 얼마나 되나요? 선더랜드 약대. 그리고 서로 간의 커뮤니티가 있는지.
일단은 저희, 저희 지금 이 학년인데 삼 학년에 한 분 계시고 사 학년에도 한 분 계시다고 들었고, 저희부터 이제 사람들이 많아져가지고 거의 한 열 명?
음.
열 명, 열한 명? <clears throat> 근데 저희는 되게 저- 서로 친해요. 서로 친하고 막 그런 것도 없고 막 서로 막 어, 그, 그런, 그런 거 절대 없고, 예.
편갈르고 놀고 좋네.
왜냐면 나이가 좀 대체적으로 저, 제 또래랑 좀 나이 많은 언, 언니들도 있고 이래서 거의 언니랑 제 또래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유치한 장난 이런 거는 없고 그냥 서로 도와주려고 하고.
그리고 현재 여기 공공의 적이 하나 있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예.
<laughs> 자, 어, 좋은 질문이다. 국내 대학 생명공학과 졸업자라면 다이렉트 입학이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가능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예, 졸업 안 해도 우리나라 대학교 생명공학 이, 삼 학년까지 했으면 다이렉트 입학 가능하고요.
졸업 안 해도 할 수,
우리 소정이가 사실은 다이렉트 입학이 가능한 케이스였는데 좀 더 잘 준비를 하고 싶었으니까 파운데이션부터 한 거고, 그리고 앞선에 지금 방송이 지금 세 번째 하는 거라서 <laughs> 그 앞선 방송에서 막 얘기를 하자면 어, 파운데이션부터 하는 것이 본인은 되게 좋았다, 잘 준비를 할 수 있었다, 이 얘기를 해줬었습니다.
음.
님, 한국에서는 파운데이션이랑 영국에서 파운데이션 차이가 많이 클까요? 이게 되게 한국의 파운데이션이 한 세 개, 네 개 있어요.
저기서, 아, 한국에서 하는 방, 음,
그러니까 아마 이분은 그 엔씨유케이 파운데이션을 말하는 걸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알려진 게 이제 아이엔이라고 하는 곳에서 하는 엔씨유케이 파운데이션도 있고, 또 디지털 조선에서 하는 그 코멘트리 가는 파운데이션도 있고, 그리고 또 압구정에서 하는 것도 하나 있고, 수원에서 하는 것도 하나 있고, 또 몇 개 있어요.
맞네요.
근데 어, 뭐, 뭐, 그걸 한다라고 하는 거는 콘텐츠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엔씨유케이 파운데이션은 전 세계 공통이에요. 그 맥도날드 햄버거 같은 거거든요. 그 햄버거를 <laughs> 똑같이 하는 거라서 컨텐츠 면에서는 똑같은데 단 환경이 다른 거죠. 그래서 뭐가 다르냐라고 굳이 말한다면 환경이 다르고 튜터가 다르고 지원 서포트가 다르고, 또 여기 와서는 모든 환경이 영어로 되어 있고, 그리고 내가 대학을 간다, 뭐, 뭐 소정이가 한 파운데이션은 한국엔 없습니다. 근데 엔씨유케이 파운데이션은 총 다섯 개 대학을 지원을 하는 거니까 대학을 지원할 때 직접 가서 오픈 데이라고 하는데 직접 가서 그 대학에서 마스터 클래스도 들어보고 시설도 다 확인하고 선배들도 만나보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영국에서 공부를 한다면 영국 와서 파운데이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야 그때 정, 그때 좀 적응도 하고 본과 들어가서 이제 잘할 수 있는 거고. 또 제이제이님은 에이피 과정 고등학교 다니는데요. 합격 기준, 아, 그럼 에이피를 하시는구나. 합격 기준 어느 정도 알 수 있을까요? 에스에이티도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학교마다 약대마다 달라요. 그게 에이피가 에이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 제이제이님은 어, 자, 썬더랜드를 보신다. 제가 지금 봐드릴게요.
선더랜드 대학 주변이 생활하는 데는 어떤가요? 한국, 한국이요? 저 강원도. <laughs> 아, 근데 그, 아, 아, 어느 느낌이냐?
그거를 진짜 많이 물어보셔. 어. 여기는 그냥 썬더랜드 느낌인데.
어, 맞아.
<laughs> 한국하고도
아,
비슷한 곳은 찾기 어려운 것 같아. 이거 지금 다 연결해놔가지고 제가 인터넷을 못 찾고 있는데, 어, 에이피, 지금 에이피 하고 있으면 에이피 점수를 가지고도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이제이님은 여기 밑에 더보기 누르면,
아, 이게 계속 끊기네.
야, 느려서 인터넷이 안 좋구나.
음.
제이제이님은 <laughs> 숲이 맞나요? <laughs> 제이제이님은 밑에 더보기에 제 이메일 주소 있으니까 글로 어, 에이피 뭐 하시는지, 뭐 고등학교 지금 다니셨다면 예상 언제 졸업하시는지 이런 거 대충 알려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 답변 드릴 테니까 그렇게 상담해가지고 알려드릴게요. 지금 제가 찾아드리려고 하는데 인터넷이 느려서 못 찾고 있어요. 자,
아, 강원도라고 말씀드린 게 왜냐면 여기 바다가 있거든요.
그치.
예. 약간, 약간, 어, 저 약간 그런 양양 한 번도 안 가봤지만.
일로 쪼르륵 가면 바다가 나와요. 아, 안 가봤어? 여기 되게 좋아요. 네, 제이제이님 메일 주시고, 그 제이제이님은 여기 제가 저희 유학튜브에 썬더랜드라고 치시면 소정이랑 전에 인터뷰한 것도 있고, 도시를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지금 말한 저기, 저기 무슨 비치냐?
바다, 로커비치.
아, 로커비치 영상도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시면, 아, 대략 여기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렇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미친개님 말씀하신 것처럼 생활도 적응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영국 와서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어학연수를 하고 파운데이션을 하는 것이 제일 좋기는 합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이 들죠. 하지만 투자, 음, 유학은 현실이니까.
음, 돈이 많이 들죠. 근데 어, 왔다가 그 실패하고 가는 것보다는 그렇게 준비를 탄탄하게 해가지고 하는 게.
음, 저도 좋아합니다. 주십시오.
인터넷이 진짜 안 좋긴 안 좋네.
진짜 안 좋지. 아, 그러면 질문 일단 몇 개 또 하고 슬슬 마무리하자.
네.
저희, 어, 너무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인, 인터넷이 너무, 너무 지금 끊겨서 방송이 또 끊어질지도 모르니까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면 그냥 막 남겨주십시오.
상태가 진짜 안 좋네.
그럼 저희가 끊어지기 전까지는 다 답변을 드릴게요. 약대를 희망하는데 고삼 끝나서 대학 다니다가 편입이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응?
여-, 약대를 희망하는데 고삼 끝나서 대학 다니다가 편입이 가능할까요?
약대를 희망하는데 고생 편입은 뭐.
편입. 영국은 편입이 없어요. 그래서 약대를 다니다가는 일 학년으로 들어가요. 대학교 일 학년.
음.
그래서 차라리 그럴 거면 지금 한국 약, 한국 대학을 가지 않은 상태라면 그냥 어학연수 하시고 파운데이션 하시고 대학교 일 학년으로 들어가는 거 추천을 합니다.
자, 미친개님은 제가 아이엘츠 칠 점 오, 좋네. 칠 점 오. 아, 칠 점 오면 영어 잘하네요. 그 정도 점수라고 하면 저는 굳이, 네, 그 정도면 충분히 잘하니까 굳이.
음.
물론 뭐 내가 좀 놀다, 파운데이션 하시고 좀 놀아야지. 그러면 오케이. 하지만 칠 점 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영어 점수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어학연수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자, 그리고 어, 영어 진짜 잘하셨구나. 그러면 이렇게 영어 잘하고 하면은 스포츠 관련된 전공 하신다고 그랬잖아요. 러프버러를 좀 도전을 해보십시오. 러프버러가 이제 큐에스 세계대학 랭킹에서 스포츠 관련 전공으로 압도적 일 등 하는 대학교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 지난주에 러프버러, 그러니까 러프버러도 제가 한국 대표자인데 어, 지난주에 가서 러프버러에서 찍은 영상들 많으니까 제가 그것도 빨리 해서 올려드릴게요. 되게 좋아요. 굉장히 굉장히 좋은 학교. 자, 이것도 아까 말한 거 비슷한 질문이구나. 과학 과목을 고일까지밖에 안 해서 약대 도전하기 걱정입니다. 영국 약대는 문과, 이과 구분이 없다는데 정말 문과가 가도 할 수 있나요? 준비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이거 아까 했고.
음, 본인 역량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기 전, 파운데이션 오기 전에 우리 소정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하고 오시면 됩니다.
네.
근데 확실히 도움되는 것 같아. 어.
왜냐면 저도 도움을 받았어요.
확실히, 진짜.
음.
그리고 이건 노팅엄 약대, 이거는 뭐 됐고.
음.
현, 아, 요건 제가 다른 질문인데 살짝 좀 수정한 거거든요. 지금 고삼 인문계 고등학교를 재학하고 있는데 고교 내신 사 점대 영국 의대, 약대, 수의대 중 어느 곳이든 괜찮습니다. 파운데이션 과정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파운데이션은 무엇이면, 무엇이며 파운데이션 준비를 언제부터 해야 하는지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어, 일단 전공을 정하십시오.
<laughs> 아,
근데 이제 의대, 약대, 수의대는 사실은 카테고리는 똑같지만 저는 전공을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 이제 의대를 간다라고 하면 의대는 내신 삼 등급으로 갈 수 있는 곳들이 많고 사실은 육 등급이어도 어, 라이프 사이언스 과정을 거쳐서 육 년 의대를 가는 과정도 있어요. 그리고 수의대는 지금 브리스톨, 서리, 유클란 이렇게 세 군데의 파운데이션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내신이 삼 등급, 육 등급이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대도, 약대는 조금 달라요. 어떤 약대는 뭐 칠 등급 갈 수 있고 내, 내신을 안 보는 약대도 있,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냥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정하지 않는 상태에서 영국 오는 거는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좀,
맞아. 정하고 와도 힘든데.
음. 그래서 일단 저는 전공을 정하시는 것이, 그러니까 의대, 약대, 수의대를 보신다라고 하면은 되게 의료 관련 걸 하고 싶다는 건데 여기서 의료 관련된 걸로 커리어를 쌓기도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영국에 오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고 일단 전공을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못 정하겠다? 그럼 이거는 제가 개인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현, 정현김님은 학생 비자로 알바가 가능하다고 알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공부하면서 알바가 가능한가요? 어, 파운데이션 때부터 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파운데이션 때부터는 네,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할 수 없는 것도 있어.
파운데이션은 근데 일주일에 열 시간까지만 할 수 있어요.
음, 달라요. 그것도 지금 소정이가 한 곳은 할 수 있는 파운데이션이고 이거를 어, 못 내주는, 알바를 할 수 있는 거를 못 내주는 비자가 있어 따로.
아, 파운데이션도 다르구나. 아,
그래서 이거 좀 다른데 저는 그냥 파운데이션 때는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맞아.
지금 본과, 자기 본과 다니면서 알바하고 있잖아.
<laughs>
본과 다니면서는 여유 있을 때는 할 수 있는데
근데 힘, 근데 이것도 진짜 다 자기 역량인 게 공부만으로도 버거워서 힘들어하는 애들이 있고 저처럼 뭐 알바도 하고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고. 근데 이제 일단 적응을 빨리 해가지고 적응하면 사실 자기가 이제 시간을 이렇게 매니, 어, 매니지하고 하면은 할 수 있어요.
매니저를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네, 할 수 있는데 파운데이션 때는 일단 잘해서 대학 잘 오는 걸 목표로 하고, 어, 목표로 하고 와서는 어, 상황 봐서 여유 있으면 해도 좋겠다.
어, 맞아. 파운데이션 때는 저도 알바 안 했어요. 음.
뭐 이렇게 정리를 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할만하다 하면은.
음, 음.
그래서 그 알바 중에 자기가 그 shift를 넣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그런 데 좀 잘 찾아가지고 자기가 좀 여유되는 날에 그냥 뭐 용돈벌이식으로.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스무 시간 다 하기가 힘들다라고 하는 게 스무 시간 다 한다 하면 하루에 그래도 네 시간, 다섯 시간을 일주일 내내 하는 건데 그러면 공부를 못 해.
그치.
예.
그럼 힘들어.
그래서 뭐 하루, 하루 이틀 정도 이제 공부는 하기 싫고 그냥 뭐 이 시간에 돈이나 벌자.
음.
<laughs> 이럴 때 뭐, 어,
용돈벌이 하자. 어. 그런 개념으로 하면 되지 뭐.
어, 뭐 이제 다른 저기 유럽권에 뭐 일주일 정도 놀러 가야겠다 이러면 뭐 그냥
이거를 쓱 벌어서 저금해서 이 돈으로 가는 거지.
그런 재미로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공부만 맨날 할 수는 없으니까
맞아. 자, 불안하다.
현실적으로.
야, 그래도 야, 우리가 마-, 우리가 말을 되게 좋아하나 봐. 벌써 한 시간 이십 분이나 했어 이거를. 어, 소정이 말 잘하네. 이거 거, 그럼 저희가 너무 오래 했어. 자, 라이브를 이제 끝, 끝내고 우리 좀, 우리 좀 쉽시다.
<laughs>
일단 마무리하기 전에 수능을 마쳤잖아. 어쨌든 이제 수능을 끝냈으니까 여기 오고 싶어 하는 분들이, 네, 채연님 이거 실시간이에요. 이제 수능 끝났으면 이때부터 유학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고. 그럼 이제 네가 유학 선배잖아?
음,
선배로서 지금 고삼을 끝난 애들 중, 끝난 학생들 중에 유학을 고민하고 있는 친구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막 얘기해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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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굴리지 말고.
영어 열심히 하세요.
기승전 영어구나. 기승전 영어.
음.
어, 우리 벨라. 응. <laughs>
<laughs>
네, 영어 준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각오를 단단히 하고 오세요. 유학은 현실이니까.
음. 그리고 그거 나 그 얘기도 해야 돼. 유학 오면 왜 유학생들 꿀 빤다, 뭐 개꿀이다, 유학 편하다. 아, 영국 유학은 그렇지 않습니다.
맞아요. 사실 그 제가 아는 그 미국 유학 간 사람들도 몇몇 있는데 사실 그쪽은 좀 사실 돈만 있으면 어느 정도 돼요.
지금 어느 정도 돼. 는 케이스가 있어. 아, 그래.
아, 아, 아.
어.
그러니까 모두가 그렇다는 거는 절대 아니지만 근데 여기는 본인 뭐 본인이 그냥 좀 안 하고 열심히 안 하면 그냥 유급되고 그냥 잘리니까.
어. 잘려요. 영국은 공부 안 하면 잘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정이가 말한 것처럼 단단한 각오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너, 너도 그러고 왔잖아. 자, 어쨌든 저희 장시간 방송 들어주신 분들 되게 감사하고 오늘 질문 좋은 주신, 좋은 질문 주신 분들 많아서 감사하고요. 자, 수능 끝나고 영국으로 유학 오겠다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언제든 저희 영유학닷컴으로 문의 주시고, 어, 준비를 잘하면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준비를 저희와 함께 잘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제가 내일은 저기 온캠퍼스 썬더랜드 가고 우리 학생들 만나고 저녁에는 소정이를 제가 괴롭혀서 약대, 썬더랜드 약대를 또 한번 촬영을 하고 할 거니까 저희 유학튜브를 통해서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아.
자, 자기도 인사하고 끝내자 이제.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제 끝난다니까, 끝난다니까 제정신 차렸어?